강제추방 대상자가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나요? 강제추방 절차 중이거나 이미 결정이 내려진 외국인이라도 대한민국 법원의 관할권이 있고 청구 요건을 충족한다면 위자료 청구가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혼인관계 파탄, 불법행위로 인한 정신적 손해 등 민법상 위자료 사유가 존재하면 피고의 주소지나 불법행위 발생지를 기준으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강제 추방이 진행되면 국내에 체류하며 재판을 직접 진행하기 어려워 증거 제출, 기일 출석, 진술 과정에서 불리해질 수 있어 출국 전 위임장 작성 및 변호사 선임을 통해 절차를 대리하게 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또한 피고가 국내에 재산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판결을 받아도 집행이 곤란해질 수 있으므로 사전에 재산 보전 조치나 가압류를 병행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. 특히 상대방이 반소를 제기하거나 형사고소를 병행하는 경우도 있어 소송 방향과 대응 범위를 종합적으로 검토한 후 진행해야 안전합니다.